네, 딸의 결혼식 축의금으로 논란을 빚어온 국회 과방위원장 최민희 의원 휴대전화 화면이 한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대기업과 언론사 이름, 축의금 액수 등이 담겨 있었는데 최 의원은 보좌진의 반환을 지시한 메시지라고 해명했습니다. 윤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감 기간인 18일 국회에서 딸 결혼식을 치러 논란이 된 국회 과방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최민희 의원.
피감 기관과 유감 기관에 진짜 그 최민희 위원장 혼사 화환 전달, 뭐 축의금 집행 관련해서 했는지.
국회 본회의에서 자신의 휴대폰을 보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최 위원장 휴대폰 속 메시지엔 국내 대기업과 언론사, 일부 정치인 이름과 금액이 적혀 있었습니다. 총 930만 원 중 900만 원은 입금이 끝났고 30만 원은 김 실장에 전달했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사진이 공개되자 최 위원장 측은 축의금을 돌려주도록 보좌진에게 지시한 메시지라고 해명했습니다. 상임위 관련 기관이나 기업 등에서 들어온 축의금, 친분에 비춰 관례 이상으로 들어온 축의금을 반환하기로 하고 명단과 금액을 전달했다는 겁니다. 최 위원장 측은 추후 신분을 확인하는 대로 반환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은 파상 공세를 가했습니다. 최보윤 수석대변인은 국감기간 피감기관으로부터 축의금과 축하 화환을 받은 점은 명백한 이해충돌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돌려주려 했다고 해명했어도 이미 돈을 받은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며 김영란법 위반 소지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과방위 소속 김장겸 의원은 SNS에 지난 국감 때 최 위원장에게 피감기관과 기업에 화환 및 축의금 집행 내역을 요청하자고 했는데 한사코 거절한 이유가 여기에 있었다며 국민을 우롱하지 말고 사퇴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TV조선 윤재민입니다.